석류장 고 곽성현 님입니다. 훈장증 전 사단법인 한국조정협회 이사장 고 곽성현. 위는 헌신적 봉사와 선행을 통해 국가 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추서합니다. 국민훈장 석류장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대통령 축하드립니다. 배우자 김철호님께 수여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훈장증 파리 외방전교회 신부 허보호 귀하는 헌신적 봉사와 선행을 통해 국가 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국민훈장 석류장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대통령 축하드립니다. 대표 고 프레드릭 더스틴 위는 헌신적 봉사와 선행을 통해 국가 사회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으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포장을 추서합니다. 국민포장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대통령 기념일로 포장증 경상북도 성주군 가천면 박자연 귀하는 헌신적 봉사와 선행을 통해 국가 사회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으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포장을 수여합니다. 국민포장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대통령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포장 아세아 주식회사 상임고문 고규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포장 신익산 화물터미널 대표 권준하 조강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대표로 권춘하님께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석성장학회 이사장 조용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퇴사 과장 진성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국민추천 포상 수상자 여러분, 여러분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수상자 선정을 위해 애써주신 유혜영 심사위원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추천 포상은 국민이 직접 추천하고 국민이 심사에 참여해서 수상자를 선정하는 매우 특별한 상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상보다 의미가 크고 영예로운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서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신 여러분께 국민의 이름으로 상을 드리게 되어 제게도 큰 기쁨이고 영광입니다. 조금 전 영상을 보면서 정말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허보록 신부님께서는 프랑스에서 오셔서 삼십여 년간 무의탁 아동 청소년의 울타리이자 아버지가 돼 주셨습니다. 카이스트에 백억 원 상당의 부동산을 기부하신 곽성현 선생님께서는 안타깝게도 작년에 우리 곁을 떠나셨지만 그 숭고한 뜻은 늘 함께 할 것입니다. 권준하 조광순 선생님 부부께서는 어려운 이웃과 미래 세대를 위해 펀드와 부동산을 아낌없이 내놓으셨습니다. 또 삼십 년 넘게 사천육백여 명의 학생에게 장학금을 지원하신 조용근 세무사님, 평생 모은 전 재산 십일억 원을 고향 성주와 학생들을 위해 기부하신 박자연 선생님, 사십이 년간 칠백오십 회나 헌혈하시고 헌혈증을 기부하신 진성엽 선생님도 오늘 함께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가 이웃과 공동체에 사랑과 온기를 전하며 우리 사회를 더 따뜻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국민을 대표해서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clears throat> 저는 늘 자유와 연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유는 함께 우리 모두가 자유인이 되어야 하는 것이고, 또 우리 모두가 자유를 누리기에 어려운 여건과 부족함이 있는 분들에게는 함께 나누어서 우리 모두가 자유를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 자유와 연대라고 하는 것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모두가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박애와 연대의 정신입니다. 이미 여러분께서는 나눔과 봉사를 통해 일상생활 속에서 이 자유와 연대의 가치를 실천해 오셨습니다. 우리 정부 역시 약자 복지를 국정운영의 핵심 기조로 삼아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사회적 약자를 더 촘촘하게, 더 두텁게 챙길 것입니다. 또한 더 많은 나눔이 실천될 수 있도록 고쳐야 할 제도와 관행을 과감하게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사회 구석구석까지 따뜻한 온기가 퍼지도록 여러분께서 힘을 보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웃을 위해 헌신하신 여러분께 축하 말씀을 드리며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